안녕하세요, 팡입니다. 오늘은 1년 중 가장 춥다는 소한이에요. 몸에 열이 많은 소양인을 위해 추위를 화끈하게 날려버릴 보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열기를 다스리면서도 몸속을 든든하게 채워줄 얼큰 돼지국밥과 강황밥입니다. 부추겉절이, 깻잎김치, 마늘쫑장아찌, 열무김치, 내기 수박 덧 모과차입니다. 신선한 재료들이 준비되었으니 오늘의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먹기 좋게 손질해주세요. 가마솥에서 진하게 우러나게 미리 돼지사골 육수를 더 끓이고 있었습니다. 잘 우러났죠? 소양인에게 좋은 돼지고기와 해독을 돕는 강황밥은 환상궁합입니다. 매운맛으로 땀을 쏙 빼서 한겨울 추위를 잊게 만들 거예요. 보세요, 이 빛깔. 태양 아래 벼려진 황금처럼 빛나는 강화밥, 자칫 무겁고 텁텁할 수 있는 돼지국밥의 기운을 이 노란 강황이 단숨에 휘어잡는군요. 솟구치는 기운은 얼큰한 국물로 다스리고 허한 속은 황금빛 강화밥으로 묵직하게 채우는 태양인 맞춤형 보양식입니다. 시원한 냉모과차로 마무리하니 완벽한 밸런스네요. 여러분도 팡기표 식단으로 건강한 소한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는 봄을 기다리는 대안 메뉴로 찾아올게요. 다음 편은 애니가 찾아옵니다. 안녕.